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업기술혁신 피비엘 투 노희준 교수님 이 팀에서 발표를 맡은 팀장 홍민기입니다. 저희는 이번 한 학기 동안 행위 기반 암호화 멀웨어 트래픽 탐지를 위한 특징 수집 환경 개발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희의 연구 배경을 설명드리자면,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암호화 프로토콜인 티엘에스를 사용하여 에이치티티피 웹페이, 웹페이지를 암호화한 에이치티티피에스 프로토콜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구글에서 플랫폼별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한 비율이 이천십오 년 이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비율을 유지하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 팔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까지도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추세를 보아 암호화 트래픽이 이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암호화 통신 프로토콜은 사용자의 정보를 보호해줌으로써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등 아주 중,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반대로 이를 이용해서 공격을 시도하는 해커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티티피에스 통신을 이용해서 사용자의 기기를 감염시키거나 또는 감염시킨 후에 이러한 암호화 프로토콜을 이용하여서 사용자의 정보를 탈취하는 등의 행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최근 어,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된 malware 트래픽 탐지를 위해서 여러 연구가 진행되었는데, 각 연구마다 이제 암호화 프로토콜의 특징도 사용하였지만 어, 결론, 공통적으로 사용된 것 중 하나는 이제 패킷 길이와 도착 시간을 공통적으로 사용하였음을 저희는 확인하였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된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패킷 길이와 도착 시간이었습니다. 이것들이 정상 트래픽과 malware 트래픽의 행위, 행위적 차이가 있다고 본 것입니다. 따라서 어, 암호화 트래픽에서 malware 트래픽을 탐지하기 위해서는 어, 이러한 요소들을 트래픽으로부터 수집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되어야 합니다. 앞서 말한 데이터 요소를 얻기 위해서 어, 여러 방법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피캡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피캡은 네트워크 패킷 분석을 위하여 네트워크 트래픽 전체 내용을 캡처하는 에이피아이입니다. 어, 피캡의 파일 형태는 어, 글로벌 header를 기준으로 피캡, 아, 패킷의 header 그리고 패킷의 데이터가 순차적으로 쌓여서 어, 트래픽 전체의 내용을 pcap 파일의 형태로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통신의 내용이 전체적으로 저장이 되어서 네트워크 분석에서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통신이 활발한 곳에서 네트워크 통신 내용을 전체를 저장한다는 것은 상당한 자원이 필요하고 또 큰 대역폭 통신에서는 역시나 이를 처리할 성능이, 필, 성능이 가진 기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비복호화 암호화 트래픽 분석에서는 패킷 데이터가 이미 암호화되어 있기 때문에 암호화 통신을 하는 경우에는 필요 없는 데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 저 앞서 말한 데이터 요소를 얻기 위해서 실시간 트래픽 분석 방식을 이용할 것인데요. 어, 라우팅 기기에서 패킷을 처리할 때 어, 로그를 남기는 식으로 트래픽에 대한 정보를 기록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앞서 말한 데이터 요소를 기록하게 된다면 분석 데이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programmable한 어, 스위치 또는 라우터 장비를 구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소프트웨어 라우터를 구축하여서 응용 프로그램을 통한 기능 확장을 통해 이러한 데이터를 얻, 얻으려고 시도하였습니다. 앞에서 간단히 언급이 되었지만 그래서 저희의 목적은 어, 리눅스 기반의 소프트웨어 라우터를 구축하여서 이를 실시간 트래픽 분석 도구를 이용하여 어, malware 타, malware, 암호화된 malware 트래픽 탐지를 위한 데이터 요소 추출 가능한 환경 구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네트워크 어, 분석 도구와 비교하여서 어, 패킷 generator를 통한 throughput 테스트를 통해 어, 저희 어, 결론을 도출할 예정이었습니다. 어, 저희가 사용한 소프트웨어 라우터 장비의 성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소프트웨어 라우터의 환경 구축은 아, 어, 아래와 같은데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웬에다 연결하는 인터페이스 그리고 저희가 캡처를 할 어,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따로따로 bridge하여 묶어두는 형태로 어, 인터페이스를 미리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라우터 형태로 작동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피를 할당해주는 DHCP 서버 또한 이제 설정을 해주었고, 그리고 아이피 테이블을 통해서 기본적인 inbound, outbound 설정과 그리고 랜 제로에 대한 어, 패킷 송수신을 허가시켜 주었습니다. 어, 저희가 사용한 Zeek 환경 구축은 아래와 같습니다. 인터페이스를 저희가 앞서 구축한 어, 랜 제로를 사용하였고, 어, 아, 오른쪽 같은 경우는 Zeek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어, 저희가 로그를 customizing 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제 분석 도구를 비교할 어, 환경 구축을 하는 어, 방법을 요약해 두었습니다. 저희가 실험에 사용할 패킷 generator 환경은 아래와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라우터 성능과 동일하며 네트워크 스트레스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는 트래픽 생성기를 통해 진행하였습니다. 육십사 비트, 백이십팔 비트, 이백오십육 비트, 오백십이 비트, 천이십사 비트, 천오백십팔 비트별로 이제 사십 기가비트 per second의 대역폭 기준으로 패킷 수를 계산하여서 진행하였습니다. 각 비트별 패킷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았을 때 값, 값 throughput 테스트 결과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면 이제 어, 패킷 한 칠천팔백만 정도의 이제 패킷을 이제 육십사 비트일 때 처리를 한 결과값이며 이게 패킷 수가 줄어들수록 성능이 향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Zeek를 사용했을 때 throughput 결과값입니다. 어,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았을 때랑 보다는 이제 성능이 감소했지만 어, 차이가 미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Mercury를 실행했을 때의 어, throughput 테스트 결과값입니다. 성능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지만 감소하고 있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티씨피 dump를 이용하여서 어, throughput 테스트 결과값을 진행하였는데 어, pcap을 뜨는데 이제 성능값이 어, 격차가 적은 것을 하, 하지만 그래도 throughput 테스트 결과값이 줄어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저희가 결과를 보고 확인한 것은 이게 분석 도구에 따라서 어, 차이가 그 미미하나 존재하고, 이러한 차이가 미미한 이유는 이제 소프트웨어 라우터 같은 경우는 어, 커널을 통해서 패킷을 처, 처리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kernel by 커널을 통하지 않고 kernel by path 패킷 어, 인풋 아웃풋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하여서 어, 작동을 해야지 더 정확한 결과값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후속 연구에서 Zeek 스크립트를 통해서 어, 이러한 환경 용동이 필요하, 어, 필요함을 이제 어, 알 수 있었고, 이러, 이러한 환경이 구축되었으면 어, realistic한 네트워크 트래픽 수집과 어, catch-all 인터페이스를 또한 가상 네트워크 어댑터로 확인하면 Cuckoo Sandbox 등 이래 sandbox를 통해서 malware 트래픽 수집 환경도 이제 구축이 가능함을 어, 알아냈습니다. 예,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